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창대교육TV 뉴스파워입니다. 지난주 코로나로 잠시 자리를 비웠었는데요. 여러분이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. 앞으로 건강 잘 챙기겠습니다. 여러분도 건강 조심하세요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지난주 주일학교에서는 부활절 기념 백일장 및 사생대회가 열렸었는데요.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여 글과 그림으로 부활의 기쁨을 표현했다고 합니다. 그 현장과 시상 결과를 지금 알려드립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여러분은 5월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? 어린이들은 어린이날, 부모님들은 어버이날, 선생님들은 스승의 날이 생각나실 텐데요. 그래서 야심차게 준비한 창대교회 주일학교 5월 프로젝트, 바로 창대가족 대축제입니다. 소중한 추억을 오래도록 기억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. 뭘 좋아할지 몰라서 그냥 다 준비했다고 합니다. 지금 만나보시죠.
세 번째 소식입니다. 5월 창대 가족 대축제 중 5월 1일은 어린이주일 청소년 주일로 특별한 잔치가 열린다고 합니다. 어떤 행사가 기다리고 있는지 지금 만나보시죠. 칭찬합시다. 지난주 여섯 번째 칭찬 주인공으로 초등부 윤다영, 금다솜 친구가 선정되었는데요. 오늘 두 친구가 칭찬합시다 일곱 번째 주인공을 소개합니다.
라엘이 언니 칭찬해줘서 고마워. 저희는 예나를 칭찬합니다. 예나는 말을 예쁘게 합니다. 예나는 예배를 잘 드립니다.
여러분에게 가족이란 어떤 존재인가요? 모두가 날 외면하고 무시할 때 언제나 옆에서 도와주고 일어설 수 있도록 해주는 하나뿐인 내 편은 가족입니다. 트레이 파커의 명언처럼 가족 덕분에 내가 행복할 수 있었던 순간들은 언제였는지 떠올려 보시며 다가올 5월 창대교회 주일학교와 행복한 가정의 달을 준비하시길 소망합니다. 지금까지 창대교육TV 뉴스파워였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